실무에서는 사실 증여 혹은 유증받은 부동산이 남아있다고 하더라도 원물 반환보다는 가액 반환을 하는 경우가 다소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상속메이트 채애리 변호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을 할 때 부동산으로 받을까? 돈으로 받을까? 에 대한 영상입니다. 민법 천백십오 조 제일 항은 유류분 권리자가 피상속인의 제천백십사 조에 규정된 증여 및 유증으로 인하여 그 유류분의 부족액이 생긴 때에는 부족한 한도에서 그 재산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규정만 본다면 돈으로 받아야 될까? 부동산을 받아야 될까? 알 수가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대법원은 이렇게 판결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민법은 유류분 제도를 인정하여 제천백십이 조부터 제천백십팔 조에까지 이에 관하여 규정하면서도 유류분의 반환 방법에 관하여 별도의 규정을 두고 있지 않고 있는 바, 다만 제천백십오 조 제일 항이 부족한 한도에서 그 재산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고 규정한 점에 비추어 볼 때 반환 의무자는 통상적으로 증여 또는 유증 대상 재산 그 자체를 반환하면 될 것이나 위 원물 반환이 불가능할 경우에는 그 가액 상당액을 반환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고 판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법원은 이 규정을 어떻게 해석한 거냐면 원칙적으로는 유증 혹은 증여받은 재산 자체로 반환하는 원물 반환이 원칙이고, 만약에 원물 반환이 불가능한 경우, 예를 들어서 뭐 재산을 이미 처분하였다거나 다른 사람한테 증여하였다거나 아니면 압류가 되어 있거나 이런 경우에는 원물 반환, 원래 재산 자체로 반환한 것이 불가능하다고 보고 있어서 이럴 때는 가액 반환을 하는 것이 맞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가액 반환이 가능한 경우는 양 당사자, 원고와 피고가 모두 가액 반환을 받고 싶어요. 그래, 나는 가액 반환하고 싶어요. 라고 동의한 경우에도 당연히 가액 반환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원칙은 원물 반환, 예외적으로 가액 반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론적으로 원물 반환, 가액 반환 이렇게 말하지만 실무에서는 사실 증여 혹은 유증받은 부동산이 남아있다고 하더라도 원물 반환보다는 가액 반환을 하는 경우가 다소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이유는 유류분은 얼만큼이에요? 법정 상속분의 이분의 일인 경우가 더 많잖아요. 그래서 유류분을 반환을 청구하는 자가 유증재산 혹은 증여재산을 반환받는다고 하더라도 소수 지분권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소수 지분권자는 부동산에 대한 관리 행위를 할 수는 없거든요. 관리 행위는 과반수 지분권자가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갖고 있으면서도 내 재산 같지 않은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소수 지분권자가 되느니 차라리 가액 반환을 받고 싶다, 이런 경우가 있는 것이고요.
반대로 반환을 하는 사람은 어떠냐면 내가 이 재산을 관리하는 행위는 하긴 하지만, 그쵸? 과반수 지분권자가 될 테니까 관리하는 행위를 한다 하더라도 관리한 돈을 다시 그 소수 지분권자한테 줘야 되는 문제가 또 있고요. 또 두 번째로는 처분을 하려고 할 때는 당연히 유류분으로 반환을 받은 그 상대방에게도 동의를 받아야만 부동산을 처분할 수 있습니다. 가장 문제가 되는 경우는 또 언제냐면 부동산을 담보로 돈을 빌리려고 할 때 은행에서는 소수 지분권자의 동의를 반드시 원한다는 것입니다. 이미 소송으로 서로 사이가 굉장히 좀 틀어진 상황에서 그 동의를 받는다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유류분을 청구하는 사람도 유류분을 반환한 사람도 문제가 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마지막으로는 서로 이런 문제가 계속 삐그덕삐그덕 하다 보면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까지 갈 수 있어서 또 다른 또 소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상 부동산을 자체가 부모님의 노력이 있고 재산적 가치가 넘어선 어떤 의미가 있다, 이런 경우는 가액 반환보다 원물 반환을 하는 경우가 좀 있기는 하고요. 또 소송을 하였다 하더라도 서로 의견이 또 공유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런 경우라고 한다면 나중에 함께 팔아도 되고 또 같이 관리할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런 경우는 원물 반환도 하셔도 문제가 되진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부동산을 공유하고 함께 관리하고 처분하는 것이 어렵거나 현재 서로 너무너무 막 많이 싸워가지고 의가 너무 많이 상했어요. 그래서 서로 의견이 통할 것 같지 않다. 이런 경우라면 원물 반환보다는 가액 반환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어, 이론적으로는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은 원칙은 원물 반환, 예외는 가액 반환 이렇게 말씀은 드리지만 실무적으로 본다면 실제로 이 재산을 공유했을 때 양 당사자가 서로 이걸 협의해서 관리하고 처분할 수 있는지 여부, 가능한지 여부에 따라서 사실은 가액 반환이 더 나을 수도 있다는 것, 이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영상 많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